전사.
발리라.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천천히 하죠.
등 뒤를 조심해.
네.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을 안 해, 계속. 맹독도 뺄게요. 그봐. 탈진 덱 카운터는 어그로 덱. 이 카운터예요. 근데 그 딜량으로 승부 보는 돌진냥꾼은 탈진 도적이 잘 잡고요. 아, 핸파 도적이 잘 잡고요. 그리고 이제 어그로 덱, 아까 봤던 그 위니 흑마법사 같은 덱은 굉장히 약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마땅히 없습니다.
한번 가볼까?
박밀은 거의 무조건 이긴다고 보면 되는데 방금 전에도 제가 무조건 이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탈진이 터졌는, 그러니까 잠복이 터졌는데도 제가 이긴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상성이 좋아요.
한번 가볼까?
근데 제가 졌기 때문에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게 평소에 안 하는 실수인데 해버리니까 약간 솔직히 지금 멘붕이 너무 당황스러워요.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
손님이네? 손님이면 제가 불리합니다. 손님을 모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제가 여기서 그게 있었어야 돼요. 점쟁이가 있었으면은 터트리면서 상대방 뭐 손님이나 광전사, 워송 두 장 터트리면 되긴 해요, 사실. 아, 그랬어련님 이백십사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상대방은 아직도, 어, 아직도 내 덱이 그냥 일반적인 기름 도적이다 싶을 거야.
한번
타이밍 아웃하는 그 순간, 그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죠. 잡아. 타이밍 아웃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홉 장 왔다. Come on. 타이밍. 하나 터지죠? 제발.
카드가 너무 많아.
그렇지. 좋아요. 좋구요. 놓고 다시 띄워. 이러면 손패 제가 여덟 장 이거 쓰면은 아홉 장, 다음 턴 열 장. 카드 두 장 터지죠? 타우리선 좋아요. 좋아. 여기까지 너무 성공적이에요. 넘겨. 또 하나 터져, 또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싸움이야. 네 분. 밀리겠다 지금. <clears throat> 그럼 소용돌이까지 막 다 써라. 차라리. 어차피 소멸로 띄울 거니까.
다들 뭐야? 다들 뭐야?
이코?
맞춤형 갑옷입니다.
방제작? 손님 다 올라가네 그럼 손패로. 그러면은 아싸리 여기서 여섯 장이면 제가 여기서 소멸 쓰면은 네 장 올라가고 이거 하나가 터지거든요. 손님을 올리고 워송이나 다른 걸 태우자. 그럴 바에. 예.
선택지가 정말 많아.
그럼 여기서 맘과 소멸을 먼저 하고 나머지 그러면 사 코스트가 남는데 사 코스트를 이용해서 점쟁이 바로 맘과 소멸 점쟁이 카드 두 장 터져요. 여기서 워송 광전사 다 탔죠?
카드가 너무
아, 발명가 까비 넘겨. 제발 워송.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이게 아니야. 도끼 손님. 손님은 이제 뭐 계속 들고 있으니까. 아까 마격 하나 터진 거 봤거든요?
한번 가볼까?
나도 맞손님 그냥 패거리로 손님 넣어가지고 그냥 어? 막 어? 기습 내 손님한테 쓰고 어? 막 그래? 그냥 손님 세 장이고 대게 한 장 있으니까 총 네 장 남았어요. 손님. 손님 네 장,
싸움이야? 나도
이제 손님 세 장, 덱 포함 손님 세 장, 광전사 두 장. 아, 광전사가 아니라 워송. 점쟁이. 치킨 왔어? 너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오빠 갖다 줘.
저예요.
아, 오빠 지금 못 먹으니까 너 먼저 먹어. 치킨이 왔습니다. 여덟 장.
선택지가 정말 많아.
점프 점프. 하나, 둘, 혼절. 혼절은 지금 굳이 사용할 필요까지는 없죠. 그렇다면은 일단 패거리 한 장 터지고 이게 포칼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절개로 이거 끊어야겠다. 예. 어쩔 수 없네. 혼절로, 하, 어차피 혼절? 혼절로 띄울 거 마땅히 없으니까.
선택해야 해.
혼절이 낫겠다. 혼절로 띄우고, 그러면 얘가 바스라져요. 올라가다가 꽉 차서 바스라져 그냥. 넘겨. 죽발. 워송이 안 터진다 근데. 아, 큰일났다. 이번 턴에 워송. 야, 이거 뒷장이었어. 맨 뒷장이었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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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때리겠죠? 소멸이 한 장 또 필요한데 포칼, 소멸 포칼. 뭐야? 손님 나온 거야 댁에서? 어이가 없어서. 포칼. 흠. 칼부 두 장으로 찾는다? 칼!
다들 뭐야? 다들 뭐야? 다들 뭐야?
열네 장 중에 포칼?
다들 뭐야?
음. 탈로스. 탈로스 칼부 이뎀. 일, 일, 삼, 삼. 그 죽고 여기서
선택해야 해.
빨리 찾자 이것도. 시간만 끌면 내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워송 하나 깨졌고 이제 워송 하나 남았고. 오, 드로우를 해? <clears throat> 워송 이게 마지막 워송이야. 이것만 막으면 돼 이제. 이걸로 치고. 그럼 어찌됐든 이번 턴에 나 킬각은 절대 안 나오는데. 야, 이거 이겼다. 이거 포칼 찾으면 이겼다. 포칼이 안 나올 수가 없다.
안 나올 법도 한데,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일단, 일단, 일단 칼부야. 일단 칼부인데, 맘과 칼부를, 아니야, 굳이 지금 또 맘과 칼부, 아니야, 맘과 칼부를 일단 돌려.
이건 어떨까?
혹시 모르니까. 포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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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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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잠깐만, 잠깐만. 이걸로 때리면 어찌됐든 툭 돌아서, 아, 아, 많이 살아남네.
빨리 선택해야 해.
하, 거지 같은 거 진짜.
한번 가볼까?
이러면은 상대방이 그게 없잖아. 워송이 없, 네, 워송이 없기 때문에, 예, 워송이 없기 때문에 돌진으로 못 죽여서 얘네들 어차피 마격 하나 남았을 거야. 그러면 하나 치고 마격 던지고 구 남고 이긴 거 같은데? 소멸 있고 두 장 남았고.
카드가 없다.
엥. 일, 이,
맞춤형 갑옷입니다.
어서 일해라.
이렇게 먹자. 하나, 둘, 셋. 하나, 순서, 순서 중요해요. 일, 이, 삼, 사, 오지. 그러면 들어가는 게 일, 이, 삼 들어가고. 소돌? 그럼 네 장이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방심하지 말자, 기훈아. 이번에 생각 잘하자.
이건 어떨까?
하나, 둘, 한 장, 두 장, 사, 사. 그러면 오, 육, 십일, 십일, 십팔. 끝나! 사, 오, 육. 오, 육. 끝나지? 오, 육 다음에 십일이고, 그 다음에 칠 다음에 십팔, 십팔에서 팔 더하니까 그 다음 턴으로까지 끝났다.
이건 어떨까? 빨리 선택해야 해.
아, 아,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아, 진짜 나는 이 탈진 도적을 할 때, 핸파 도적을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내 수명이 단축돼.